하루 300원을 똑똑하게 쓰는 방법 갓산균 스포츠앤플러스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야구 이제 앞으로도 주중 3연전, 주말 3연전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주는 휴일은 아닙니다만 일단은 선거일과 그리고 이제 현충일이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거 후에 혹은 현충일에 좀 이제 기념을 하고 나서 야구장으로 몰릴 가능성이 큽니다.
대선이 있죠, 해서. 예.
그래서 더욱더 많은 관심이 쏟아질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경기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일단은 우리 이번 주중 일정부터 보여주시죠. 자, 보면은 주중 3연전 창원에서 NC와 LG가 맞대결을 하고요. 한화는 다시 한번 신구장으로 가서 KT와 상대를 합니다. 그리고 잠실에서는 두산과 기아, SSG와 삼성이 문학, 그리고 키움과 롯데가 사직에서 만나게 되네요. 자, 그리고 주말 3연전 같은 경우에는 롯데와 두산, NC와 삼성, SSG와 KT, 한화와 기아, 그리고 LG와 키움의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주중 3연전 예측을 하면서 오늘 방송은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 KT 한화 전이 좀 관심을 끄는데요. 지금 뭐 리그에서 평균 자책점, 팀 평균 자책점 상위를 다투는 팀이고 선발진이 막강한 팀이에요.
네.
그래서 이 두 팀의 선발진 대결, 예, 선발 마운드 싸움, 여기가 가장 좀 개인적으로는 관심이 좀 큰 것 같고, 지금 문학 경기 같은 경우에도 삼성의 지금 연승 행진이 이어질지, 또 계속 위닝 시리즈를 하고 있는 SSG가 삼성의 연승 행진을 좀 저지할지, 요 두 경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가장 많이 가는 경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단장님은 어떠세요? 어떤 경기가 제일 좀...
저는 원래 롯데였어요.
음,
지금 롯데가 지난주에 1승 4패로 하락세였잖아요.
네.
하락세인데 이번 주가 화수목이 키움, 금토일이 두산전에서 반등을 해야 된다. 이렇게 봤는데 두산이 갑자기 지금 이승엽 감독이 자진 사퇴를 했잖아요.
네네.
두산에 좀 초점이 모아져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두산이 지금 기아하고 화수목, 금토일이 이제 롯데예요.
네네.
이 팀들도 지금 상태가 그다지 지금 좋지는 않잖아요. 지금 이게 조금 약간 하락세의 팀들인데 여기서 두산이 반전할 수 있느냐?
하락세. 예.
음,
예, 지금 그 관전 포인트는 롯데보다 두산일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일정표 주중 3연전 경기를 틀어주시고, 내일 일단 선거 날이기 때문에 2시 혹은 5시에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자, 제가 전해 듣기로는 두 분께서 정반꿀 대 류반꿀 <laughs> 왕중왕전을 <laughs> 왕중왕전을 치르기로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과연 누가 더 틀리느냐, 누구의 더 마이너스 기운이 강하냐를
예,
아, 아.
짚어보기로 했다고 들었는데, 자, 정반꿀 대 류반꿀 왕중왕전 바로 지금 여기서 예측을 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제안할 게 있는 게 그거 하시죠.
네, 어떤 거?
지금 순위표 한번 오늘 띄워주시겠어요?
순위표.
순위표?
네,
순위표를 띄워주시면 지금 3위부터 6위까지가 뭐 5위까지, 6위까지가 1.5경기잖아요.
한 경기 반. 네.
이번 주 중에 바뀔 가능성이 높잖아요. 결과에 따라서 3위부터 6위까지 순위 예상. 다음 주 월요일 기준.
오, 다음 주 월요일 기준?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 순위를 예측을 하는 거죠.
야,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어렵기도 하고 저는 이거 좀 그런 게, 왜냐하면 3위가 일단 롯데잖아요.
너무 어렵나? 네.
근데 키움 두산이잖아.
아.
그래서 이게 순위가 안 바뀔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
근데 또 이런 경기에서 또 모릅니다, 또.
예.
그럼 저는 그거를 제안 드리는데 아니면 단순하게 그냥 승부 예측 가시죠.
예, 모르죠. 아니요, 이거 하시죠. 3위부터 6위.
어떤, 아, 진짜로?
오,
이야,
예,
이야.
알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럼
그러면
근데 3위, 6위를 어떻게 다 하나씩 하나씩 해서 누가 더 많이 맞췄나?
예, 예, 예. 뭐 그게 낫지 않나요?
3위부터, 그래.
예, 예.
그러니까 뭐 4개잖아요.
그게 낫죠. 예, 4개 중에.
알겠습니다.
예.
4개에서 뭐 몇 개를 맞췄나?
예.
자, 두 분 그러면 내기 하시는데 내기 뭘 거시겠어요? 내기에 걸 거는.
그 단장님이 사전에 말씀하신 거 야구 수학 책 사달라고 했는데 그러면 저는 <laughs> 제가 맞출 때 뭘 요구해?
네. 네. 그러니까.
아니, 그냥 야구수학 책 사라.
네.
예, 사주기 내기.
네. 네.
이거 어떠냐.
사주기 내기.
예.
정세영 기자는 뭐, 아, 슈퍼챗 정세영 기자 거기다 쏘시죠 한번.
어디요? 아,
그 뭐야, 예,
머니볼에다?
머니볼?
머니볼.
요새 라이브 안 해요, 잘. 라이브 해야 되는 거잖아요.
라이브를 안 해서.
언젠간 하겠지. <laughs> 뭘 그만둔 것도
예.
아,
근데 그거는 42%인가를 유튜브에서 떼가잖아요.
아닌데 뭘. 예.
너무 아깝잖아요.
네, 맞아요.
아, 너무 아깝나?
예, 그거 그냥 제가, 예,
아, 그러면은 저희가 요즘 오늘 저희가 PPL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좀 기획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네.
아마 무언가를 먹으면서 이제 방송을 한번 해볼까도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네네네네.
야구하기 직전에. 예, 고기류일 거예요.
아, 네네네.
고기류예요.
네.
그때 뭐 맥주를 사시던 음료를 사시던
술 먹으면서 방송해도 돼요?
그러시죠.
여기서
술 먹으면서 방송해도 돼요?
돼요.
뭐 왜 안 돼?
19금 걸어놓으면 돼요.
예, 예, 왜 안 돼?
그래요?
아니면은 뭐 그냥 음료수를 사셔도 되고.
예, 예,
예,
음료 내기 하죠.
음료수야, 뭐. 예,
예, 둘이서 음료 내기.
스텝 전원.
예, 예,
스텝 전원. 우리만 이런 게 아니라 스텝 전원.
스텝 전원. 스텝 전원.
예, 예, 예. 뭐 커피 같은 거?
예.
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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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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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커피든 뭐든 뭐 콜라가 됐든 뭐가 됐든, 예, 꽤 나올 겁니다.
네.
인원이 꽤 많아요.
안 많은데 밖에?
예, 예. 밖에는 안 많지만
<laughs> 여기 그러니까 현재 있는 사람 대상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뭘 직원이, 제가 로스터 보낼게요.
아니에요? 몇 명인데?
기다리고 있어. 뭘 <laughs> 로스터 보낼게.
<laughs> 예.
예. 축구 선수도 11명 뛰지만 26명 로스터 나와요. 예.
어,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먼저 단장님 하시죠.
자, 정반꿀 대 류반꿀 왕중왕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중 3연전과 주말 3연전을 거치고 나서 이 6경기를 치르고 났을 때 과연 지금 현재 순위에서 3, 4, 5, 6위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를 저희가 함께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롯데가 3위, 삼성이 4위, KT가 5위, SSG가 6위입니다. 현재 순위는.
네.
자, 그러면은 한 분부터 한 분씩 먼저 얘기를 해보시도록 하죠.
누가 먼저 할까요? 아, 저 먼저?
단장님부터 하세요. 네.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아, 예.
아, 단장님부터.
하죠.
아니, 한 칸씩 하면 되잖아요.
한 칸씩 하죠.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3위.
아, 내가 3위 하면 뭐, 그 다음 4위 하고 이러면 되잖아요.
예.
적어주세요.
자, 3위,
네.
네.
4위, 5위, 6위, 류정 적었습니다.
네, 저 3위 롯데.
자,
저 3위 삼성.
류 단장님은 3위 롯데로 예측을 하셨고요.
네.
정세영 기자는 삼성이 치고 올라올 것이다.
네.
자, 그리고 일단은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도 다시 한번 사전 설명을 드려야 돼요. 자, 그러면은 경기를 한번 보죠. 그 이번 주중과 주말 경기 어떤 경기가 있었는지 주중 경기표 있죠? 그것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롯데 같은 경우에는 주중 3연전은 키움과 치릅니다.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SSG와 3연전을 치르고요. 그리고 주말 3연전은 롯데와 두산, 그리고 삼성은 NC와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3연전을 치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경기도 일단은 뭐 해당되는 팀들은 한번 그래도 이야기 언급을 하고 가죠. SSG는 3연전 삼성과 치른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KT는 한화와 경기 펼칩니다. 자, 그리고 주말 3연전으로 가서 SSG는 그 KT를 만나게 되네요. 자, 그러면 이제 그 3, 4, 5, 6이 현재 대상팀 중 안에서는 맞닿아 있는 두 팀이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자, 이 주중 주말 6경기의 결과 3, 4, 5, 6위는 어떻게 바뀔지 일단 가장 윗 순서인 3위는 류선규 단장님은 롯데가 3위 유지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 정세영 기자는 삼성이 3위로 치고 올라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셨습니다.
네.
자, 이어서 바로 4위 가도록 하겠습니다.
4위 저는 롯데.
4위가 롯데, 삼성과 롯데가 자리를 맞바꾸고 말 것이다. 알겠습니다.
저 4위 삼성.
단장님.
삼성, 여기는 이렇게 어긋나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5위로 넘어가도록 하죠. 일단 현재 KT와 SSG가 5, 6위 서로 나눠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5위죠?
네, 5위 KT,
네, 5위 KT.
저는 SSG 갈게요.
SSG. 오, 그러면 뭐 바로 이야기 넘어가 보면은 6위는 단장님은 SSG.
자연스럽게.
네네네.
예. 뭐 그럼 순위가 안 바뀌는 거잖아.
네, 왜냐하면 지금 이게 매치업이요.
예. 예. 자, 잠깐만요. 예.
네.
여기 이제 그러면은 결국 종합을 해보면 류선규 단장님께서는 현재 지금 일주일 전 오늘 6월 2일 기준의 순위가 그대로 일주일 후에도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신 거죠.
네네네.
네, 그리고 정세영 기자 같은 경우에는 3위와 4위 롯데와 삼성이 자리를 바꾸고 SSG와 KT 이 두 팀이 자리를 바꿔서 삼성, 롯데, SSG, KT 이렇게 3, 4, 5, 6위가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신 겁니다.
예, 승부의 시간 이렇게 해야죠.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 그러면은 두 분이 이렇게 승부 예측을 한 근거를 들어보도록 하죠.
지금 롯데가 이번에 뭐 물론 두산이 감독이 바뀌었지만 9, 2, 12 팀하고 지금 하잖아요. 여기만큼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위닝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거거든요. 여기서 만약 아니면 3, 3패 이하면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네.
예, 떨어질 가능성이 많은 거고 매치업이 가장 유리해요, 롯데가.
네.
근데 나머지 지금 삼성, SSG, KT는 맞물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순위 변동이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그런 맞물려 있네.
예, 예. 지금 삼성 같은 경우에 화수목 NC, SSG, 금토일 NC, 그 다음에 그 SSG는 화수목에 삼성,
SSG. 예.
삼성?
금토일에 KT.
예.
KT가 또 화수목에 한화잖아요.
예.
만만치 않거든요. 금토일이 SSG. 이러니까 큰 폭의 변화가 있을 것 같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예.
네.
반대로 큰 폭의 변화는 없을 것 같은데 막 6위가 3위 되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 두
예.
아.
팀이 맞대결이 있으니까 요게 이제 뒤집어질 가능성이 있고, 저는 삼성이 이제 SS전 삼성을 위로 놓고 롯데를 좀 밑으로 본 게, 그러니까 한 칸 내려온 게 두산전이 이제 감독을 교체를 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단기 한 6연전 정도에서는 감독 교체 혹은 감독 자진 사퇴 여파가 어느 정도로 선수들의
있을 수 있다.
아, 가죠.
예, 분명히.
예, 그래서 다들 가, 예.
그러니까 분발을 할
예.
예,
거예요. 분명히
예, 예.
예,
선수들이 죽기 살기로 할 거예요.
예. 예.
물론 뭐 감독 교체가 본인 탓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닐 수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감독 교체가 이루어지거나 이랬을 때 단기 효과는 분명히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거기에서 저는 롯데가 지금 하락세고
네네.
롯데가 키움전에서는 쉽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두산전에서는 만만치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단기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기아 입장에서는 왜 하필 우리하고 할 때 지금 이렇게
그렇죠.
아.
예, 예.
이런 일이 있냐라고 속으로 생각할 거예요. 대놓고는 그런 얘기 안 할 겁니다. 근데 이게 단기 효과가 있어요.
네.
분명히. 그래서 화수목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예, 저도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롯데가 두산보다는 조금 위예요.
그 기세가 이어질 수도 있고.
위이기 때문에.
아, 너무 칭찬하면 불안한데.
<laughs> 아, 저도 불안해요.
이 위닝 해야 되는데 이제 진짜.
<laughs> 불안해.
예.
말하면서도 약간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음.
아, 뭐 근데 류방꿀을 털어버리면 또 좋은 거니까.
네. 네, 네, 네.
아, 맞아요.
예, 단장 입장에서는.
네.
네.
예.
근데 롯데 팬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내 말은 이제 이걸 털어낼 수 있으면, 예, 맞으면, 예, 그럼 좋은 거니까.
어. 맞는 거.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두 분의 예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정세영 기자가 다음 주에는 못 나오신다면서요?
다음 주요?
예, 아닌가?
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예, 다음 주에 나오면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나오시고 목요일 날
네.
네,
출장 가신 거잖아요.
네.
네, 네.
월요일 날 바로 이거 뭘 먹던 말던 팡파를 터뜨리던 하도록 하고, 아니면은 약간 뭐 시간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류반꿀, 정반꿀 누구의 마이너스 기운이 더 강한지 왕중왕전 여러분들의 큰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루 300원을 똑똑하게 쓰는 방법, 갓산균 스포츠앤플러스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